자, 이종철의 까다로운 아이티 방콕에서 돌아왔습니다. 제가 지금 방콕에서 돌아와서 바로 영상을 찍는 거거든요. 그래서 얼굴이 좀 예의가 없죠. 제가 사람은 예의가 바른데 얼굴이 좀 가끔 예의가 없을 때가 있는데 <laughs> 열심히 일하느라 그런 거니까 여러분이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가능하면 최대한 소리만 들으시기를 권합니다. 자, 오늘은 인텔, 마이크로소프트, 레노버가 생각하는 AI 피씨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레노버 이노베이트 이십사 행사를 갔다 오지 않았습니까? 이 주최사가 세 가지예요. 레노버, 인텔, 마이크로소프트인데 이 세 회사가 생각하는 AI 피씨가 현장에서 보니까 달랐습니다. 서로 생각하는 개념이 달라요. 그런데도 함께 주최를 하고 있죠. 사실 파트너기 때문에 뭐 어쩔 수는 없는 건데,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이게 인텔 세션에서 나온 얘기인데, 인텔은 AI 피씨를 생산성을 더욱 올려주는 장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엔피유를 탑재했다, 이런 말입니다. 엔피유 탑재하면 뭐가 좋느냐? 그러면 엔피유 가속이 되죠. 씨피유는 처리를 하지만 지피유, 엔피유는 가속을 하는 장치입니다. 소비자용 제품에서 엔피유를 처음 쓴 게 애플인데, 애플은 그 Face 아이디 처리를 하려고 엔피유를 썼었죠. 그 뒤에는 뭐 여러 회사가 엔피유를 써왔습니다. 스마트폰 회사들은 다 엔피유를 쓰고 있고, 퀄컴 같은 경우에도 스마트폰 칩셋을 만드니까 피씨 칩셋에도 엔피유를 넣었죠. 그리고 인텔이 엔피유를 넣기 전에 에이엠디가 미리 엔피유를 넣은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텔이 무슨 발표를 했냐면, 인텔은 AI 피씨 정의는 씨피유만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지피유, 엔피유가 다 있어야 된다. 그러면 AI 피씨로 하면 뭐가 좋아지냐? 생산성이 올라간다. 업무 속도가 빨라진다. 뭐 이런 얘기를 여러 번 했거든요. 그런데 그런 얘기를 들으면 여러분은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생산성이 올라간다? 그래서 어쩌라고? 이게 왜 에이아이야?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 이유가 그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에이아이는 생성형 에이아이인데 인텔이 생각하는 에이아이는 아직도 AI 가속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갤럭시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폰을 출시할 때 실시간 통번역, 실시간 통역 기능을 넣었죠. 자막으로 통역해주는 그런 기능을 넣었는데, 이게 평소에 쓸 일이 없을 것 같아도 제가 해외에 갤럭시를 안 갖고 가는 바람에, 제가 갤럭시를 갖고 있는데요, 안 갖고 가는 바람에 제가 뭐를 예약했다가 잘못돼갖고 확인할 때 애를 먹었어요. 그때 갤럭시를 갖고 왔으면 아, 이런 걱정이 없었을 텐데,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처럼 해외를 자주 가는 사람은 그게 굉장히 킬러 기능이죠. 그런데 인텔 피씨를 생각해보세요. 그런 기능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는 게 문제죠. 그러니까 인텔은 지금 킬러 앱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이 용어가 마케팅적으로 쓰인다. 이거를 인텔에서 소비자 경험 에이피 담당, 뭐 영어라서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잭 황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세션을 진행한 잭 황 매니저도 약간 마케팅적 용어로 쓰이고 있다, 이렇게 인정을 했어요. 그러니까 아직 킬러 앱이 없다. 그리고 항상 인텔이 하는 말이 백 개 이상의 소프트웨어 벤더와 삼백 개 이상의 앱을 만들고 있다. 그러니까 만들고 있다는 뜻은 아직 없다, 이 뜻입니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인텔이랑 마이크로소프트가 지금 AI 갖고 좀 애매한 상태죠. 마이크로소프트는 대부분의 피씨에 지금 코파일럿 버튼을 넣고 있어요. 이 코파일럿 버튼을 누르면 제조사에게 대가 같은 걸 당연히 주겠죠. 근데 인텔이 말하는 AI 피씨는 온디바이스 AI 피씨가 돼야 되는데 안 되고 있는 거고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온디바이스 에이아이가 되길 원하지 않을 겁니다. 왜냐면 마이크로소프트의 모체는 클라우드 회사예요. 여러분이 쓰시는 클라우드 서비스 그 서비스의 슈퍼컴퓨터를 갖고 있는 게 마이크로소프트죠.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가 오픈 에이아이한테 굉장히 큰 투자를 한 이유도 오픈 에이아이의 챗 지피티가 클라우드에서 구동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쓰는 챗 GPT 폰으로 쓰셔도 다 클라우드 서버를 갔다 와요. 서버를 많이 쓰면 많이 쓸수록 유리해지는 게 마이크로소프트죠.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는 on-device로 구동되기를 원하지 않을 거예요. 심지어 그런 오에스를 갖고 있음에도 클라우드 구동을 원할 겁니다. 자, 이제 레노버의 입장이 미묘한데, 레노버는 피씨 제조사잖아요. 물론 레노버도 그 클라우드 플랫폼이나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레노버의 핵심은 제품이죠. 그리고 제품을 잘 만듭니다. 굉장히 geek한 제품을 많이 만드는데, 요가, 리전 이런데 지금 엔피유가 들어갔잖아요. 엔피유가 들어갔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삼성전자처럼 킬러 서비스를 내놓고 싶죠. 그래서 레노버가 그림 그리는 서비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레노버 크리에이터 존이라고 이 on-device만으로 피씨 안에서만 구동이 가능한 그림 그려주는 서비스를 만들고 있죠. 그림 그려주는 서비스를 만들 수 있다고 하면 챗봇 그리고 동영상 만드는 서비스 대부분 만드는 원리가 비슷합니다. 들어가는 데이터가 다른 거죠. 데이터를 바꿔주면 챗봇이나 이런 것들도 다 되겠죠. 실제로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알티엑스 챗이라고 엔비디아 지피유로 on-device로 구동 가능한 채팅 서비스를 지금 내놨어요. 다운받을 수 있고요. on-device로 구동이 가능합니다. 엔비디아는 심지어 클라우드에 들어가는 장비를 만드는 회사인데도 소비자용 이런 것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레노버는 복잡합니다. on-device도 해야 되는데 Copilot 버튼도 넣어야 되고 이러니까 지금 AI 피씨에 대한 고민이 많겠죠. 그래서 결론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 레노버 같은 제조사들은 둘 다로 갈 겁니다. 하이브리드 갈 수밖에 없어요. 코파일럿도 쓰고 챗지피티도 쓰고 구글 제미나이 같은 것도 쓰고 자사 on-device 서비스도 내놓을 겁니다. 레노버도 그걸 준비하고 있고 이 분기에 여러 국가에서 한국이 포함되지 않을 수는 있는데 크리에이터 존 서비스를 이 분기에 내놓기로 했고요. 크리에이터 존은 현장에서 써보니까 뭐 거의 달리 수준은 되는 것 같아요. 달리 쓰리 수준, 달리 투인가? 하여튼 그 수준은 된 것 같고, 여러분이 컨텐츠에 쓰실 만한 이미지는 확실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레노버 자체 소프트웨어가 되면 여러분이 달리, 챗지피티 이런 데 돈 안 내고 접속해서 막 쓸 수 있겠죠. 그런 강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가능하다고 하면 이제 앞으로 실시간 통번역, 동영상, 챗봇 이런 것도 조금씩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 인텔은 <laughs> 아직 AI 피씨라고 말하면 안 된다. 인텔은 멀었습니다. 그러니까 인텔도 지금 OpenVINO라고 해서 on-device로 구동되는 뭘 많이 내놓고 있어요. 작곡 프로그램도 있고 이미지 생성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수준이 우리가 이제 on-device 구동이 꼭 돼야 돼서 쓰는 건 아니잖아요. 좋은 결과물을 위해서 쓰는 거지 on-device 꼭 구동해야 돼 이렇게 해서 서비스를 쓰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 수준이 아직 클라우드 서비스 수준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on-device로 쓸 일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인텔은 아직 AI 피씨라는 말을 쓰면 안 되는 회사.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라고 말 안 했잖아요. 대신 생성형 에이아이에서는 최고로 앞서 나가고 있는 회사죠. 그리고 레노버는 둘 다를 해야 되는 복잡한 회사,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인텔이 킬러 앱을 선보이기 전까지는 여러분이 AI 피씨라는 말 믿지 마세요. 대신 컴퓨터는 지금 사셔도 됩니다. 왜냐면 지금 사도 어, 나중에 업데이트를 해줄 거예요. 그러니까 인텔이 만약에 이걸 아- 업데이트를 안 해준다 이러면 인텔 망하는 겁니다. 지금 퀄컴도 올라오고 막 애플도 AI 한다고 그러고 이러니까 인텔이 요걸 안 해주실 리가 없고, 컴퓨터는 지금 사셔도 되는데 지금 막 인텔 칩셋 피씨에서 막 엄청난 AI 기능을 기대하기는 어렵다. 이렇게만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가나 리전 같은 경우에는 엔피유가 다 탑재가 돼 있는데 어, 요가나 리전의 핵심은 올해는 이제 엔피유가 아니라 발열 관리 그리고 굉장히 얇은 폼 팩터, 요, 요 두 개거든요. 요, 요거 두 개는 제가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얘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의 없는 얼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